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일 오후 여덟 시 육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팅이입니다. 네, 어, 삼십일일자 장 마감됐는데요. 일단 코스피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그 다음에 코스닥은 영 점 이오 퍼센트. 코스피는 외국인이 좀 많이 팔았거든요. 음, 코스닥은 외국인이 되려 샀고요. 좀 반대되는 성향을 했고, 조금 특이한 거는 코오롱 모빌리티 애들이 우선주들도 상승을 했다는 거, 그게 조금 어, 신기했습니다. 어, 상한가를 좀 갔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로봇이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에이아이로도 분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강세를 좀 보이는, 음, 에이아이 분류에서 또 로봇도 강세를 보이는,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뭐 강, 뭐 원체 좋은 내용만 나오다 보니까는 계속 강세를 보이는 것 같고요. 수급이 다 그쪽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자, 어, 그렇고요. 자, 일단은 현재 선물은 또 좋진 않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육공 퍼센트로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도 좋지 않은 상태로 시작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일단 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뭐 자, 오, 이제 원체 너무 많이 올랐어요, 한동안. 그렇기 때문에, 어, 조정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니켈 값이 올라서 그런 건지 하락을 좀 상, 하락을 하고 있는 건데 아무튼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새벽, 새벽 네 시에 나옵니다. 어, 일단 금리 인상이 될 것인지 아닌 것인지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글쎄요. 어떻게 될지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금리 인상에 대한 발표가 좀 있기 때문에, 어, 뭐 움직인다면은 좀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금리가 상승하면 또 내일 일단, 음, 또 금리 관련주들이 좀 상승할 수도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어, 좀 효과를 볼지 안 볼지는 에이아이 테마가 원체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는 이제 그 정도로 일단 내용을 전달할게요. 자, 그 다음에 최소 이십 조 튀르키예, 어, 터키에서 이름 바뀐 겁니다. 원전 수주를 나서겠다, 이렇게 내용이 있습니다. 자, 저번 달이죠. 작년이죠. 그래서 그때 이제 튀르키예에 대해서 이제 해외 이원전 수주에 나섰다는 내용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원전 테마를 또다시, 어, 돌리려고 하는 것인지 내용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국전력이 원전 사업의 예비 제안서를 전달을 했고, 정부에 이제 제출을 했는데, 일단 이것도 근데 저번 달에 내용이 나왔을 때는 원전 테마들이 좀 움직였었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움직였었던 관련 애들을 일단은 좀 지켜보는 게 나을 것 같고요. 한전에 대한 내용을 이제 전달을 한 거 보니까 한전 쪽에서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사업 참여 관련해서 제반사항에서 이제 제안서를 제출을 했기 때문에 한국의 우수한 원전 역량을 이제 소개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뺏길지 안 뺏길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최소 이십조 원의 티, 튀르키예 원전 수주에 대한 내용이 또다시 나온 거기 때문에 원전 테마를 다시 돌릴 가능성도 있으니까 일단 지켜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메모장을 안 켰네요. 어, 그래서, 어, 일월, 이월이죠? 음, 이월 일일. 어, 무, 무슨 요일이죠? 어, 수요일 종목 및 이슈 정리. 벌써 이월 달이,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최소 이십조 원, 음, 튀르키예 원전 수주 나선다. 일단 관련주로는 그때 이제 움직였었던 애들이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에너토크, 그 다음에, 어, 지투파워, 그 다음에 한전기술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정도로만 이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많이 저는 이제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코스닥 상장사 대주주 숨진 채 발견했다. 어, 아주 이거 장중에 나, 이제 이게 장중에 나왔었던 내용이거든요. 이게 소문에 내용이 나왔었는데, 송파경찰서에서 이제 송, 송파구 소재의 한 자택에서 오십 대 남성 A씨가 사망한 채 발견됐다. A씨가 이미 사망을 했고요. 해당 회사는 신약 개발을 전문으로 했고, 주가 하락과 관련 투자자들에게 해명을 한 것으로 보인다. 그 내용이 있습니다. 음, 어딘지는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는데, 대충 지금 뭐 내용이 나온 걸로 봐서는 오늘 하락이 엄청나게 나왔었던 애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얘는 좀 코멘트를 한번 달아보려고 하는데, 아무튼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보니까 또다시 빗썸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강종현 씨와 관련돼 있다고 보고 수사를 한 것으로 보인다. 빗썸은 어디 안 끼는 데가 없습니다. 음, 그리고 어, 남부지방에서 이제 아무튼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이에 따라서 뉴지랩 파마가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여기가 맞는 건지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내용을 적어볼게요. 코스닥, 어, 상장사 대주주 숨진 채 발견 관련된 애가 일단 코멘트 달겠습니다. 이거 뉴지랩 파마가 보이고 있는데 확실치 않음. 이게 엄청나게 하락을, 하락이 온 상태라 일단 모르겠습니다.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저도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어, 대주주의 사망은 조금 큽니다. 주주들에게 또 그렇고 일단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어, 뭐가 됐든, 음, 숨진 분에게 좀 애도의 마음을 드리고요.
왜 그랬을까요? 뭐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 한덕수 국무총리가 중국의 확진자 감내할 만한 어, 할 만하면 이월 말에 비자 전환 제한 해제 검토하겠다. 이렇게 내용이 있습니다. 어, 중국인들이 오게 되면 역시나 또다시 reopening에 대한 내용이 또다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좀 지목을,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국무총리가 전체적으로 얘기를 한 거 보면 어느 정도는 어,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일단은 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겠고, 지금 reopening도 생각보다 테마를 많이 돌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에이아이가 너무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 수급이 몰리고 있진 않은데 기본적으로 그래도 상승을 하려는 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과연 이게 기대감으로서 가능할 수 있는지 일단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이월 말이니까 아직은 시간이 있습니다. 당장은 아닐 수도 있지만 일단은 니 내용을 기억하고 있, 있어야 된다는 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 한 총리, 음, 중국인 확진자, 음, 감내할 만하면, 어, 이월 말, 어, 비자 전환, 비자 제한 해제 검토. 일단 관련주로는 역시나 또 청담 글로벌, 그 다음에 연우, 컬러레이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사실은 음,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양, 어, 요거 이제 이월 달에 중요 이슈들을 정리한 것 중에 그 중에서 이제 한 번은 소개를 했었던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내일은 아니고요. 이월 이일인데 이월 이일이면 목요일입니다. 그래서 금양에 대한 풍문에 대한 공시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 날 있었던 팔천억에 대한 이 차 전지에 대한 내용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부산광역시와 기장대우 일반산업단지에 대한 공시. 이게 어느 정도 내용이 있다면은 영향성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좀 기억을 해두실 필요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금양 이월 이일 공시냄, 음, 풍문에 대한 내용, 팔천억 대한. 일단 관련주는 금양이 될 수 있습니다. 좋게 나온다면은, 음, 기대감이 될 가능성도 있, 있겠으니까. 자, 그 다음에 세미콘 코리아가 진행이 됩니다. 어, 요것도 조금 기대를 해볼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씨이에스 이천이십삼만큼은 아니더라도 뭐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바이오 학회도 아니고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여기서 이제 기업들이 많이 참가를 합니다. 외국 기업도 많이 참가하고 국내 기업도 많이 참가를 하기 때문에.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볼만한 것들을 좀 뽑았습니다. 굉장히 좀 많이 참여를 하더라고요. 비상장 종목들도 많이 상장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좀 몇 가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딱 그거 정도만 하는 게, 어, 만약에 보신다면은, 어, 그냥 그 정도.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느 종목을 뽑기에는 또 해서 다소 어려웠는데, 가치성이나 이런 것들만 빠-, 뽑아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런 것들만 뽑아, 보겠습니다. 이월 일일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아, 이월 삼일까지 세미콘 코리아. 제가 봤을 때는 시노펙스 아니면 에스비비테크, 동진쎄미켐 정도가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제 그 정도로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또 내용이 좀 많아서 이 부에 또 진행, 영상, 이 부 영상으로, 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추가된 내용이, 어, 내용이 좀 많아서, 음, 이 부로 아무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